자, 내신을 잘 챙기려면 일반고 가는 것이 더 낫지 않나요? 근데 다른 입시 컨설팅 분들은 일반고 나오면 좋은 대학 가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하게 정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헤헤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내신 챙기기 위해서는 일반고 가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네.
당연히 좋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하는 비중을 보면은 자사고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자사고 숫자에 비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한 기준으로 어느 게 더 낫냐라고 판정하기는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
네. 네.
근데 대신 일반고를 가서 내신을 잘 챙기면서 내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알고 생기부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는 학생이라면은 굳이 자사고 안 가더라도 학종으로 합격하는 케이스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자사고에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으셔도 되고요. 일반고 가셔도 분명히 좋은 성적 얻으실 수 있고 좋은 대학 진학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반고에서 좋은 대학 가기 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정시 준비도 제대로 못 시켜주는 경우도 많고 활동을 제대로 대비시켜주지 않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힘들다라고 하는 건데, 학교에서 잘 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이 스스로 다양한 활동들을 생각하고 내가 능동적으로 활동을 해서 그게 생기부에 잘 기록될 수 있도록만 한다면 충분히 일반고에서도 학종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고에 가서 내신 점수만 따야지 하고 내신 공부만 열심히 했어. 활동에 별로 신경을 안 썼어. 그러면 생기부가 굉장히 이제 빈약해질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일반고를 가서 내신을 잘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과 더불어 내가 일반고에 간다면 학교에서 챙겨주지 않는 이 생기부 활동을 내가 전략적으로 잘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 생기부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집니다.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죠? 이제 내신 성적만으로 학생들을 변별하기가 어렵고 수능도 변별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정시에서도 학생부 교과에서도 생기부를 반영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고등학교를 가든 학생들이 내가 생기부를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1학년 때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전략을 명확하게 잡고 올라가신다면 일반고에 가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으실 겁니다.